여러분 안녕하세요. 락서입니다. 여러분 저번 커뮤니티 게시글 혹시 보셨나요? 그렇습니다. 드디어 제가 구독자 2000명이 넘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정말 길고 긴 시간이었다, 그죠? 아, 1000명도 길었지만 2000명도 금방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린 것 같긴 해요. 어쨌든 그래도 덕분에 이렇게 2000명까지 올 수 있게 되었는데, 그래서 요번에는 여러분들이 저에게 그동안 궁금하셨던 질문들을 좀 꼽아서 Q&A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댓글을 좀 남겨주셨어요. 거의 질문 개수로 따지면 60개가 넘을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다만 그 모든 질문에 답변을 드리진 못하고, 특히나 그중에 좀 시간이 오래 걸릴 법한 질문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은 제가 조금 나중에 생방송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답변할 수 있는 속도로 최대한 간결하고 빠르게 Q&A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게 어떻게 찍힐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한번 그래도 가봅시다. 자, 저는 질문지를 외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따로 대본을 <laughs> 준비하진 않아서 핸드폰, 옛날 핸드폰이긴 한데 요거 적어놓은 거 보고 볼게요. 첫 번째 질문. 주량이 궁금합니다. 제 주량이 <laughs> 왜 한번 궁금하실 수 있죠, 그죠? 제 주량은 저는 사실 맥주 한 캔만 먹어도 얼굴이 빨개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술을 잘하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옛날에 젊었을 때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다. 한참 먹었을 때는 한 병에서 두 병까지는, 소주 한 병에서 두 병까지는 먹을 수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워낙 얼굴이 빨개지고 이런 것들이 심해서 저도 굳이 술을 먹는 걸 즐기지 않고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저는 술자리 가더라도 딱 그 순간이 와요. 아, 맛없다 술. 그러면 그때부터 안 마십니다. 주변에 술 강권하는 사람도 없고 해서 딱 그 정도? 최대 한 병에서 두 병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것도 좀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특별히 좋아하는 문체가 있나요? 특별히 좋아하는 문체요. 일단 작가로 생각을 해보자면 저는 이제 한강 작가 문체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약간 읽으면은 아름다운 문체, 그러니까 서정적인 문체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이미지가 좀 뚜렷하거나 감정이 잘 드러나는 문체들, 그리고 그 외에는 좀 생각해볼 만한 지점들이 있는 충분히 사고의 깊이가 들어가 있는 문체들을 좋아해요. 일례로 저는 이제 까미의 작품들을 예시로 드리긴 하지만 쿤데라 작품도 그런 면에서는 싫어하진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문체는 그 정도? 아름답거나 사유의 깊이가 상당히 깊은 문체? 소설 속 잊히지 않는 첫 구절. 개인적으로는 롤리타의 도입부를 꼽겠습니다. 롤리타 도입부 또 어마어마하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실 저는 그렇게 책의 모든 구절들을 다 기억하고 그러진 않거든요. 첫 문장을 다 기억할 만큼 똑똑한 편도 아니고요. 그런데 잊을 수 없는 작품이 있긴 하죠. 외우고 있진 않지만 요걸로 대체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바로 <laughs> 요 작품인데요. 사막의 이정표라는 작품인데 지은이는 저고요. 제가 쓴 작품이라서 약간 반칙 같죠? 그래도 한번 여러분 <laughs> 들어보세요. 왜 그런 순간이 있지 않은가? 모든 것이 갑작스레 싫증나는 순간. 실내에 있건 실외에 있건 나를 둘러싼 모든 면면들이 마치 철옹성처럼 견고하게 느껴지고 이유도 모른 채 독방에 수감된 것 같을 때, 혼자여서가 아니라 혼자인 것처럼 느껴지는, 멀리 보이는 것들은 죄다 신기루처럼 공허하고 손을 뻗어도 손끝의 감각이 말해주는 것이라고는 나의 존재를 가두고 있는 사면의 무정한 벽의 실재. 그래, 정말이지 그런 순간이 있다. 요게 이제 이 작품의 첫 문단입니다. 아무래도 잊을 수 없죠. 제가 <laughs> 쓴 거니까. 뭔가 질문의 취지에 어긋난 것 같긴 하지만 괜찮죠? 제가 쓴 거니까 당연히 잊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참고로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찾으셔도 나오진 않아요. 읽다가 감정이 모지게 했던 소설 속 인물. 읽다가 감정이 모지게 했던 소설 속 인물. 이거는 베르테르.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읽으면서 매번 거의 중학교 때 처음 읽은 걸 시작으로 여태까지 6번 이상 몇 번 읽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많이 읽었는데 시기 뭐 한 1년에 한 번씩, 2년에 한 번씩 쭉쭉 읽어왔는데 매번 읽을 때마다 감정이입이 너무 잘 되고 매번 울컥해요. 진짜 눈물이 차올라. 아주 감수성이 뛰어나죠. 읽을 때마다 아는데도 눈물이 차올라요. 그래서 저는 그렇다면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꼽겠습니다. 인생 책푸드는, 인생 책푸드 여기에 보면은 커피, 치킨, 물, 맥주 이렇게 예시를 주셨는데 뭐 단연코 이거는 커피인 것 같아요. 저도 거의 책 읽을 때는 커피 주로 많이 마시니까 이거는 뭐 다른 게 없네. 제일 맛있었던 커피, 사실 커피 맛 잘 모릅니다. 뭐 커피 이렇게 매일 마시긴 하지만 커피 맛 잘 모르기 때문에 어지간히 맛없지 않는 이상은 크게 불평한 적도 거의 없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모든 커피가 다 맛있었다 라고 <laughs> 대답해 드릴 수 있겠네요. 제일 좋아하는 카페의 제일 최애 메뉴. 사실 제가 뭐 프랜차이즈를 엄청 많이 다니거나 그런 게 아니고 거의 동네 카페들을 많이 다니기 때문에 제일 좋아하는 카페가 있진 않은데요. 제일 최애 메뉴라고 하면 단연코 에스프레소입니다. 옛날에는 아메리카노였는데 요즘에는 거의 한 몇 년 전부터는 에스프레소만 마셔요. 어딜 가든. 근데 되게 신기하시더라고요. 제가 에스프레소 시키면은 에스프레소를 먹어?
에스프레소 먹는 사람 처음 봤어? 막 이런 그런 시선을 보내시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아무튼 어디를 가도 에스프레소를 거의 먹고요. 이유를 좀 말씀드려보자면은 가장 효율적이라서 카페인 탁! 그리고 화장실 안 가도 돼. 근데 아메리카노 같은 거 먹으면은 제가 화장실을 좀 자주 가게 돼가지고 책 읽거나 진득히 앉아있고 싶은데 이게 자꾸 불편하더라고. 이렇게 보니까 무슨 <laughs> 극한의 이득충, 뭐 효율충도 아니고 그렇긴 한데 아무튼 저는 에스프레소를 가장 좋아합니다. Q&A 영상 찍을 때 오늘의 TMI, 저 점심에 육개장에 계란 후라이 같이 먹었어요. 그리고 오늘 보시면 머리가 좀 잘 돼가지고 오랜만에 머리를 넘겨봤는데 잘 돼가지고 좀 기분이 좋아요. 이 정도면 TMI 맞죠? 나훈아 vs 남진. <laughs> 나훈아 vs 남진? 요거 노래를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 기다려보세요. 제가 지금 들어봤거든요. <laughs> 들어봤는데 저는 목소리나 이런 부분에서는 남진이 조금 더 맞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이거 답변하는 것도 웃기네. 아무튼 저는 남진. 혹시 책 관련 정보 같은 거는 어디서 얻으시는지 궁금해요. 사실 저는 책 관련 정보를 특별히 어디서 얻는다기보다는 그냥 읽는 책들에서 연결해서 읽는 부분이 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 책을 읽으면은 다른 책 이야기가 나오거나 다른 작가 이야기가 나오거나 그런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다른 책을 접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쯤 들어봤다거나 좀 관심이 있는 제목의 소재의 작품들을 서점에서 직접 보는 경우도 많고, 물론 요즘은 이제 블로그라든지 출판사 블로그라든지 뭐 인스타라든지 혹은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정보를 받아들이고, 또 여러분들이 요즘 말씀해 주신 게 되게 많아요. 생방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책들이 그런 것들을 통해 정보를 받긴 받는데, 제가 사실 뭐 어떤 적극적으로 찾거나 그러진 않고요. 보통은 말씀드린 것처럼 책에서 다른 책이 나오거나 작가가 나오면은 관심이 있으면 쭉 이어지는 편입니다. 내가 써도 이 정도는 쓸 수 있겠다 했던 책. 아, 내가 써도 이 정도는 쓸 수 있다? 이거 <laughs> 제가 썼으니까 이 정도는 쓸 수 있지. 그죠? 네, 뭐 여러 번 우려먹네요. 아, 이게 약간 디펜스용인 것 같은데 저게. 마우스 광클하시던 지뢰찾기 최고 신기록은 지뢰찾기 최고 기록 고급 기준이죠. 고급 기준. 안 그래도 제가 이 질문을 받고 어제 한번 새벽에 신기록을 달성해 봐야겠다, 좀 단축해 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열심히 해봤는데 마지막 하나에 틀려서 신기록 달성을 못했습니다. 제 기록은 아마 173초인가 176초 정도 될 거예요. 고급 기준 173에서 176. 저보다 빠르신 분 있다. 아, 연락 주십시오. 아, 약간 자존심이 상하는데 사실 뭐 엄청 잘하는 편은 아닌데 지뢰찾기를 사람들이 많이 하진 않아서 아무튼 173인가 176초 정도 됩니다. 산, 바다 중 더 선호하는 여행지는요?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어디일런지요? 산, 바다 중에는 저는 바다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것 같긴 해요. 바닷물 보고 그 널찍한 거를 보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서.
바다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것 같고, 꼭 가보고 싶었으면 하는 곳은 저는 오로라. 오로라를 보러 꼭 한번 제 눈으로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카메라에 담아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언젠가는 뭐 미래의 꿈이지만 만약에 제가 결혼을 하게 되고 신혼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저는 오로라를 보러 신혼여행을 가면 어떨까 이런 이야기를 해볼 것 같은데, 그건 뭐 그때 가서 상황이 돼봐야 아는 거죠. 아무튼 오로라를 한번 보고 싶네요. 앞구르기 뒷구르기. 앞구르기 뒷구르기요? 앞구르기 뒷구르기? 요건 제가 좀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아무리 봐도 앞구르기일 것 같거든요. 뒷구르기는 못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앞구르기. 다 읽고 난 책은 책장에 계속 두나요? 지금 보시면 다 읽고 난 책 다 책장에 있습니다. 왜냐면 어지간해서는 실패를 많이 하지 않고, 제가 뭐 책의 호불호가 엄청 심한 편도 아니라서 어지간하면 다 여태까지 책을 팔아본 적도 없고 다 꽂아놓고 있어요. 안 읽을 책은 당연히 버린 적은 있긴 한데 그건 진짜 어렸을 때 읽었던 책들 그런 것들은 버린 적이 있지만. 락서님도 읽기 지루하고 재미없는 책은 포기하시나요? 웬만하면 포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포기하지 않는데, 근데 너무 안 읽히고 상황이 뭐 어찌저찌 뭐 여의치 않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나중에 읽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어떤 고집이 꼭 있는 편은 아닙니다. 안 읽히면은 뭐 다음에 읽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같은 거를 읽을 때에는 여러분들과 약속하기도 했고 일단 시작을 한 거라서 끝을 내긴 했지만 뭐 정 너무 안 읽혔으면은 포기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재미없는 책은 포기할 수도 있죠. 그죠? 소장 중인 책 중 가장 두꺼운 책. 가장 두꺼운 책은 이게 단행본이냐 또 합본이냐 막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한 작품을 따지는 것이냐. 일단 제일 긴 작품, 한 작품으로 따지는 거라면은 시리즈물도 된다고 하면은 해리포터가 제일 길게 하겠죠. 그 다음에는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여기 왼쪽에 이렇게 보이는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10권짜리가 가장 길 거고, 만약에 단행본으로 따지는 거라면은 요 작품이 제일 길긴 해요. 요 작품. 박지리 작가의 다윈영의 악의 기원, 요게 850인가 그렇거든요. 850인가 그런데 요게 가장 길 거고, 그 외에 사실 합본이긴 한데 제일 긴 거는 요 책도 있습니다. 합본이긴 한데요. 요 책. XYZ의 비극, 엘러리 퀸의 XYZ의 비극. 요거는 X의 비극, Y의 비극, Z의 비극 다 합쳐놓은 거라서 요게 한 1150쪽? 1150쪽 되는 것 같아요. 요걸로 진짜 맞으면은 골로 갑니다.
진짜 책이 흉기예요, 저 정도면. 그죠? 소장 중인 책 중 가장 번역이 안 좋은 책과 가장 번역이 좋은 책, 이 부분은 제가 사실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번역을 제가 그렇게 민감하게 받아들이지도 않고요. 어지간하면 그냥 읽어요. 그리고 여러 번역을 비교해서 읽어보는 경우도 거의 없고요. 책값이 2배로 들어가니까. 근데 이제 한 번쯤인가는 번역 때문에 포기한 책도 있긴 했었는데 그 외에는 어지간하면 그런 일이 없어가지고 특별히 번역이 너무 좋다, 번역이 너무 안 좋다 이렇게 좀 작품을 꼽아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도 딱 말씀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겠네요. 책을 읽게 된 계기, 책을 읽게 된 계기라 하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텍스트를 읽었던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좀 책을 많이 읽게 된 계기라고 하면은 저는 오히려 대학교 가서 여성문학이라는 수업을 들으며 프랑켄슈타인 가지고 토론을 하다가 아, 이렇게 토론이 재밌는 거구나, 책을 가지고 토론한다는 게 그때 좀 많이 느끼고 책을 본격적으로 좀 더 많이 읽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계기라고 하면은 계기가 되죠. 빨리 교수님 좀 한번 찾아뵈러 가야 되는데 아직 성공을 못해서 찾아뵙지 못하고. 좋아하는 작가라고 하면 당연히 한강 작가, 폴 오스터, 마거릿 애트우드, 최인훈 작가 정말 많긴 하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그래도 일단 제일 좋아하는 작가는 한강 작가. 국내 작가 중에서 한강 작가를 가장 좋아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똥맛 카레, 카레맛 똥. 질문의 퀄리티가, 질문의 수준이 아주 높습니다. 아주 고전적이긴 하지만 고전적인 거죠. 똥맛 카레, 카레맛 똥. 저는 똥맛 카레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의견이 많던데, 왜냐면은 전 뒤에 있는 게 본질이라 생각해요. 똥맛이지만 카레잖아. 근데 카레 맛이지만 똥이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맛이 카레라고 해도 똥을 먹긴 힘들 것 같거든요. 이걸 왜 너무 진지하게 대답했나요? 어쨌든 저는 <laughs> 똥맛 카레. 어쨌든 카레니까. 그리고 안 먹으면 되잖아요. 이러면 안 되나? 근데 굳이 선택하고 싶진 않네요, 생각해보니까. 락서님만의 소설 잘 읽는 방법 궁금해요. 특별히 잘 읽는 방법은 사실 없습니다. 그냥 읽는 거라서 제가 잘 읽거나 그렇지도 않고요. 근데 만약에 서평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신다면은 그만큼의 시간을 많이 투자하긴 해야 돼요. 저는 예를 들어 서평이나 이런 어떤 한 작품에 대해 의견이 생기려면은 작품 리딩 시간 이외에 거의 들어가는 시간이 순수하게 6시간, 10시간 이렇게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서치도 하고 자료도 찾아보고 생각도 하고 그 모든 시간이 사실 작품 읽는 시간보다 훨씬 오래 걸리죠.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그런 거를 생각하신다면은 많이 읽어보고 많이 생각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합니다. 그 외에는 특별히 잘 읽는 방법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읽는 거라서. 소장하고 있는 선글라스의 개수. 선글라스. 제가 또 그래서 없습니다. 선글라스 같은 거 없어요. 책을 빌려주고 못 받은 적은 몇 번? 누구? 아마 몇 번 있는 것 같아요. 몇 번 있는 것 같은 게 제가 없는 책이 좀 있거든요. 분명 옛날에 이거 샀는데 왜 없지? 이런 책들이 있기 때문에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기억이 나는 거는 이치카와 다쿠지의 연애사진이라는 책을 옛날에 아는 동생에게 빌려준 적이 있는데 동생이 이사를 가면서 이제 못 받았어요. 옛날에 영상으로 찍은 적이 있는데 효원아, 잘 지내지? 책은 잘 있겠지, 그지? 벌써 그 영상을 찍은 지도 1년 만이다. 네가 책을 가져간 지는 몇 년 만인지 기억도 안 나긴 하지만 어쨌든 안 잊어버리고 그래도 읽어는 봤었으면 좋겠다 싶어. 뭐 더 받으려는 생각은 없고 재밌게 읽었으면 좋겠어. 독서 이외의 다른 취미는 저는 원래 게임을 상당히 좋아해요. 지금도 좋아하고, 근데 잘 하지는 못하죠, 요즘은. 그래서 잘 하지는 못할 뿐인데 게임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유튜브로도 게임 영상 같은 거 이제 쉴 때 많이 보는 편이에요. 거의 게임 영상 많이 보죠. 오히려 책 영상보다는 게임 영상을 많이 보는 것 같긴 해요. 이게 좀 의외이실 수는 있겠다. 근데 워낙 컴퓨터 세대라서, 컴퓨터 게임 세대라서. 가장 여러 번 재독한 책은, 이게 재독이라는 게 두 번 이상이라고 하면 사실 꽤나 많아요. 꽤나 많아가지고 꼽기가 좀 어려울 정도고, 한 4번, 5번 이상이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나 뭐 이방인이나 뭐 치지 토나리의 사랑을 주세요나 이치카와 다쿠지 작품들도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이게 몇 개 있긴 한데 가장 많이 세보질 않아가지고요. 그냥 간만에 이걸 읽어봐야지 하고 읽는 거지 이걸 이번이 몇 번째야 이렇게 세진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한 5번 이상부터는 특별히 신경을 안 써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아니면은 이방인 둘 중에 하나 정도 아닐까 싶습니다. 시지프 신화도 그러고 보니까 많이 읽긴 했네요. 이방인 읽으면서 그것도 한 4-5번 이상 읽긴 했으니까 그것도 뭐 끼려면 낄 수는 있겠죠. 대전 추천 맛집. 대전 추천 맛집이라는 거는 솔직히 뭐 대전이 노잼의 도시다 하는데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대전 그래요, 와가지고 뭐 고기 먹고, 그러니까 다른 데서 먹어볼 수 있는 거면 굳이 대전에 오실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런 면에서 저는 두부두루치기나 좀 대전이 그래도 칼국수가 유명하니까 두부두루치기나 칼국수 먹어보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특히 두부두루치기는 다른 지방 가서는 거의 먹어보기가 힘든 음식이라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두부두루치기는 고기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진짜 두부만 들어있어요. 그거 유의하시고, 저기 대전역 근처에 있는 광천식당을 저는 좋아해요. 좀 맵긴 해요. 좀 많이 맵습니다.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힘드실 거고, 뭐 다른 데 유명한 진로집이라고도 있고요. 대전역 앞에 진로집, 광천식당, 두부두루치기 유명한데 뭐 다른 데 가도 두부두루치기는 대전에서 여기저기서 팔기는 합니다. 그거랑 칼국수는 오시 칼국수가 좀 유명하긴 한데 동죽조개를 사용해줘. 물청조개라고, 물청칼국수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 외에 뭐 다른 거는 성심당 가세요.
참고로 저는 성심당 가본 적이 거의, 성심당 빵을 먹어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빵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뭐 성심당 가시는 게 기본적인 루트 아니겠습니까? 그 외에는 뭐 저도 밖에서 외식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라서. 베스트 만화책. 베스트 만화책. 일단 남자라면 고등학교 때 한 번씩 다들 이렇게 알잖아요. 왼손은 거들 뿐, 그죠? 슬램덩크 일단 있지 않나 싶고, 그리고 제가 옛날에 참 좋아했던 만화책이 최종병기 그녀라는 만화책이 있습니다. 좀 뭔가 제목이 지금 들으니까 오글오글거리는 부분이 있긴 한데, 최종병기 그녀라는 작품이 있고, 뭐 베르세르크라든지 클레이모어라든지 만화책 옛날에 참 좋아해가지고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올해 읽은 것 중에 아직까지 머릿속에 남아있는 책, 아직까지 머릿속에 남아있는 책, 이거 좀 고민해봤는데 올해 읽은 책이라고 하니까 저는 일단은 올해 1월 달에 읽었던 가장 재밌게 읽었던 마거릿 애트우드의 증언들, 시녀 이야기 후속작. 너무 재미있게 읽어가지고 꼽자면은 그거를 꼽을 수 있긴 한데 뭐 애당초 기대도 많이 했던 작품이고요. 뭐 후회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좋아하는 여자 아이돌은 있나요? 좋아하는 이유와 최애곡은요? 좋아하는 가수 조성모, 이수영, MC 스나이퍼, 배치기. 아이돌? 아이돌이면 핑클? 아니죠. 죄송합니다. 요즘 아이돌 노래를 잘 몰라가지고 특별히 막 즐겨 듣거나 하는 건 좀 없는 거죠. 저는 인디곡들도 좀 많이 듣고, 그래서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 스타크래프트 주종족이 뭔가요? 저그? 유튜브 하면서 북튜브 제일 좋은 점. 아니 진짜 좋은 점 많아요. 여러분들과 이야기도 많이 하고, 제가 어딜 가서 뭐 2,000명의 구독자, 2,000명 사실 모아보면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보고 어딜 가서 이런 대우를 받아보겠어요. 이런 말도 들어보고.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취미가 아닌 이상 생계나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해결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서 좀 씁쓸하지만 그런 것 때문에 요즘 고민이 워낙 많아가지고요. 그래서 선뜻 웃을 수만은 없는 상황이긴 하네요. 그래도 좋긴 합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니까 좀 설득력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 아끼는 책에 뭐 쏟은 적, 묻은 적 있는지. 아끼는 책? 제가 아끼는 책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사실 뭐 아끼는 책? 저거는 제가 쓴 거니까 아낄라나? 근데 뭐 아끼는 책이 그렇게 없어가지고 책에 뭐 쏟은 적은 있겠죠. 일례로 뭐 커피도 쏟아봤겠고 잘 안 쏟긴 하는데 침을 많이 <laughs> 침을 많이 흘려보지 않았을까요? 학창 시절 때 아끼는 책은 절대 아니죠. 문제지나 이런데 침은 많이 흘려본 것 같긴 한데, 내가 책 좀 읽었다고 느낄 때 언제인지, 혹은 좀 부족하다고 느낄 때. 책 좀 읽었다고 느낄 때는 아무래도 다른 사람이 하는 책 이야기를 제가 읽어본 거나 알고 있을 때. 반대로 부족하다고 느낄 때는 다른 사람들이 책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읽어보지 않아서 모른다고 느낄 때, 뭐 그런 거 아닐까요? 그죠? 락서님이 읽은 책 중에서 등장인물과 본인의 싱크로율이 닮은 캐릭터가 있었는지.
저는 사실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일단 예전에 다른 분께서 다자이 오사무를 닮았다고, 그런 면에서 이거는 책 중에 등장인물은 아니긴 한데 저는 심적으로는 좀 요조랑, 그러니까 다자이 오사무의 인간 실격의 요조랑 좀 비슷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생각이 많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어두운 부분들이나 그런 부분들이 내면적으로 좀 닮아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해서, 근데 요거는 많은 현대인분들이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요. 다자이 오사무는 어쨌든 생긴 게 좀 비슷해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진짜인가 싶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따라해봐야 되나? 다자이 오사무가 안경 벗고 있으니까 어떤가요? 좀 비슷하던가요? 잘 모르겠네요 저는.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는 요조를 좀 닮긴 했지만 뭐 조금씩 다 작품마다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스토너라는 작품에 나온 스토너라는 캐릭터도 문학에 대한 열망이라든지 그런 부분에는 저랑 좀 닮았다고 느끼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베르테르 같은 경우도 저랑 상당히 감성적인 부분에서 닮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뭐 이래저래 조금씩 섞여 있겠죠. 감명 깊게 읽은 책의 구절은, 감명 깊게 읽은 책의 구절? 최인훈 작가의 광장에 제가 구절 하나 좋아하는 게 있는데, 아까 좀 이어가지고 좀 이입이 많이 되는 인물, 그리고 문체적으로나 어떤 성격, 생각적으로도 이 이명준이라는 광장의 이명준이라는 캐릭터도 좀 많이 공감이 갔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좀 좋아해요. 이 이명준이 자기의 초반부에 책장을 보고 가만히 바라보는 이제 부분이거든요. 윗목에 놓인 책장에 마주선다. 한번 쭉 훑어본다. 얼른 뽑아보고 싶은 책이 없다. 400권 남짓한 책들. 선집이나 총서, 사전류가 아니고 보면 한 책씩 사서는 꼬박 마지막 장까지 읽고 꽂아놓고 하여 채워진 책장은 한때 그에게는 모든 것이었다. 월간 잡지가 한 권도 끼지 않았다는 게 자랑이다. 그때그때 입맛에 당긴 책을 사서 보면 자연 그 다음에 골라야 할 책이 알아지게 마련이다. 벽 한쪽을 절반쯤 차지하고 있는 이 책장을 보고 있으면 그 책들을 사던 앞뒷 일이며 그렇게 옮겨간 그의 마음의 나그네 길이 임자인 그에게는 선이 떠오르는 것이고 한 권 한 권은 그대로 고갯마루 말뚝이다. 이 문단을 좀 좋아합니다. 어떤 책을 읽어나가는 제 태도, 그리고 책장을 대하는 제 태도, 이런 부분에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참 좋아해요. 나그네 길이라는 표현도 좋아하고 한 권 한 권 고갯마루 말뚝이다, 이 표현도 상당히 좋아합니다. 가장 아끼는 책이 있다면 뭐 요거, 사실 뭐 아낀다기보다는 그냥 이거는 딱 한 권 고르기 어려워서 제일 만만한 게 요거니까 제가 쓴 거니까 그냥 고르는 거고요. 어떤 의미로는 참 밉기도 하고 더 잘 쓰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애증이 섞여 있는 단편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마지막, 빤스는 삼각 입으시나요? 사각 입으시나요? 삼각, 사각? 잠깐.
들어오지. 자, 이렇게 모두 Q&A를 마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이 더 있긴 했었지만 제가 그 중에서 골라서 이렇게 답변해보았고요. 마저 답변 드리지 못한 것들은 혹시 이제 생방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저에게 물어주신다면은 제가 그때는 시간이 좀 널널하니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질문에 답변을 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하고요. 또 질문에 답변해드릴 기회들이 앞으로 2차, 3차 또 Q&A 시간들이 미래에 어쩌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성장을 한다면은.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다음번에 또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금 어색하긴 해요. 남들이 많이 하는 Q&A이긴 하지만, 많은 유튜버들이 하는 Q&A이긴 하지만 제가 뭐라고 Q&A를 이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좀 많이 어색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무사히 잘 마쳤고 2000명까지 이렇게 오게 해주셔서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이 성장을 해서 5000명, 10,000명, 누구는 실버 버튼 이제 받으라고 받기까지 가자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실버 버튼은 제가 볼 때는 제가 그냥 이 주물을 만들어 가지고 실버 버튼을 제조하는 게, 만드는 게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 싶어요. 주문 제작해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도 10만은 무리 아닐까 싶긴 하거든요, 현실적으로. 네, 일단은 저는 5,000명까지만 가도 얼마나 좋을까, 10,000명까지만, 20,000명까지만. 아무튼 그렇고요. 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최대한 짧게 간단하게 해보려고 했던 영상인데 또 그렇지 않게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처음 의도했던 대로 조금이나마 재미있었다면은 다행일 것 같고요. 저는 그럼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과 생방으로 또 앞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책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쭉 함께 해주세요. 그럼 안녕!